Alright, let's go.
차크닉에 대한 이런 부품이 너무 커가지고, 꿈이 너무 커가지고, 장비는 거진 다 차박이야지 장비를 다 완전하게 갖추고 그럴 텐데, 저는 하루살이 그런 차크닉이기 때문에 장비를 어떤 거를 고를까 이것저것 고민을 많이 하다가 집에 있는 거는 있는 대로 자그마한 소품 같은 거는 가지고 가되, 그래서 제가 따로 이렇게 구매한 거는 있는데, 괜히 이것저것 더 너무 많이 산 것 같아요. 그래서 만약에 부품들이 다 이제 집으로 도착하면 한번 다시 정리를 반품할 거는 반품해야 되겠다. 그러니까 저도 그 차크닉대에서 이렇게 장비를 많이 사다 보니까 이렇게 반복되는 <laughs> 그런 아이템들도 있더라고요. 너무 이거 제가 기대를 너무 많이 해서, 꿈도 크게 가져라 <laughs> 그런 말이 있어서 제가 이게 부품을 샀는데, 반복되는 것도 있고 필요 없는 것도 제가 성격이 급하니까 산 것도 있는데, 좀 그러니까 캠핑 같은 거나 차크닉 같은 거는 전문 그런 데 가서 그냥 한꺼번에 한눈에 다 볼 수 있는 걸 거기서 딱 사야 되는데, 저는 여기저기 사이트에서 구매한 거라, 진짜 일을 더 만들게 생겼어요. 부품 좀 정리를 하고 이제 배터리가 도착하면 되는데, 이제 배터리를 많이 유튜브를 보니까 구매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차박하시는 분, 캠핑하시는 분. 그래서 저는 이제 날씨가 쌀쌀해지니까 배터리를 사면 이제 날씨가 추워지니까 이제 가을 날씨가 솔직히 제일 이제 이쁘거든요. 근데 이제 가을 날씨가 지나가면 훅 하면 이제 겨울 날씨가 와요. 그러니까 가을 날씨가 언제 왔나 그런 것이피 바로 겨울 날씨가 오기 때문에 전기장판을 가지고 차크닉을 할 때 써야 되지 않겠냐. 그래서 배터리가 필요한 것 같습니다. 요즘에는 지금 제 머릿속에 거진 다 이 장비, 차크닉, 그런 거를 다 이제 준비 단계이기 때문에 이게 신경이, 저도 모르게 이게 신경이 쓰이더라고요. 그래서 잠을 한숨도 못 잤습니다. 잠은 설쳤어요. 그러니까 어저께는 저희 아저씨가 코 곤 것도 아니고 저희 강아지도 코 곤 것도 아닌데, 제가 괜히 이게 신경이 좀 곤두세어서 오히려 장비 때문에 이것도 신경을 많이 쓰는구나.
그리고 이제 카메라 중에서 이제 드론, 그러니까 말하자면 그 배경을 한꺼번에 담을 수 있는 드론이 아직 안 왔어요. 그래서 제가 그 드론을 오면 집 마당에서 한번 이 공중에 띄어서 한번 이제 시험을 해보려고 하거든요. 왜냐하면 이제 사용하기가 쉽냐 어렵냐에 따라서 이게 움직임이 갑자기 날아가다가 이게 또 추락할 경우도 있고 그러기 때문에 그래서 좀 그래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날씨는 그냥 보통이고 그냥 흐리고 이런 날씨는 진짜 뭘 해도 기운이 안 나는 날씨 있잖아요. 그런 날씨. 오히려 비가 오면 그래도 감성적으로 뭐 책이나 읽고 뭐 음악이나 들으면 좋은데 지금 이런 날씨는 나가도 우중충하고 괜히 기분이 조금 이렇게 다운되는 거 있죠. 그런 날씨예요. 여기 배경을 보이면 저번에 제가 그 하이킹 갔던 데거든요. 요즘에 이제 공부하는 게 이제 그래 아무래도 제가 소셜 미디어를 많이 하기 때문에 이제 좀 더 한층 편집이나 뭐 이거 만드는데 그래서 그래픽 디자인 쪽에 좀 전문적으로 좀 더 나가야 되겠다 해서 좀 그래픽 디자인을 좀 배우고 있습니다. 이제 집에서 온라인 방식으로 하는데 그게 엄청 힘들어요. 그래서 제가 청소년들이 집에서 온라인식으로 공부하는 게 왜 이렇게 힘든지 제가 알겠어요. 왜냐하면 집중이 안 돼. 진짜. 그리고 첫 번째 10분 동안은 열심히 제가 들어요. 듣는데 10분 후에는 저도 가물가물해요. 눈꺼풀도 두꺼워지고 막 졸리고 이상하게 피곤한 것도 아닌데 괜히 눈꺼풀이 자꾸 밑으로 내려오고 정신 집중이 안 되고 그리고 듣고 있으면 자꾸 머리에 딴 생각이 나요. 딴 생각을 하더라고. 아, 그래서 이게 어떻게 해야 되지? 그래서 온라인 수업 방식이 이게 쉬운 게 아니구나. 제가 그렇게 많이 지금 경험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대학생이든 고등학생이든 국민학생이든 온라인으로 공부하신 분 제가 진짜 이해가 가요. 우리 마마님께서는 계속 아, 야, 공부해. 집에서 공부해. 뭐 온라인 공부해. 이거 해. 저거 해. 우리가 그러잖아요. 그런데 그게 진짜 쉽지가 않더라고. 내가 나이가 많아서 집중이 안 되는 그게랑 상관없이 진짜 처음 10분 안에는 열심히 열심히 보는데 듣고 근데 10분 후면 벌써 이 머리에 딴 생각이 가 있어. 그러면 또 다시 돌아와서 다시 보고 그러거든요. 쉬운 게 아니구나. 제가 이런 생각도 가져봅니다. 아, 근데 책만 열으면 저는 잠이 와요. 그러니까 밤에는 잠이 안 올 때는 책을 읽으면 폈다 하면 뭐 몇 줄 읽은 것도 아니에요. 폈다 하면 벌써 눈꺼풀이 벌써 시름시름 이렇게 내려오는데, 이거 온라인 수업도 비슷하더라고. 처음에 10분 안에는 막 열심히 이것저것 듣고 막 신나서 좋겠는데, 야, 이것도 새 거 배웠다 그러는데 10분 후에는 벌써 눈꺼풀이 이게, 그리고 저도 고개도 꾸벅꾸벅 졸더라고요. 나이가 들으면 좋은 거는 사람이 마음이 되게 많이 뭐랄까 침착해졌어요. 그때보다. 그렇다고 뭐 활동력이 뭐 적어지고 그런 거 상관없이 조금 저희들이 옛날에는 머리에서 생각 안 하고 그냥 먼저 하고 말도 먼저 내뱉고 그러잖아요. 그러면 나이가 나면 들수록 그쪽은 조금 변화가 온 것 같아. 그러니까 저희는 지금은 이제 생각을 먼저 해놓고, 아, 이제 이런 행동을 하고 이런 말을 하고 다 뭐 그렇지는 않겠지만 그래도 저는 이제 그렇거든요. 근데 온라인 배우는 거는 진짜 젊은 애들, 학생들 못 따라가죠. 그 집중력은. 좀 한 발짝, 한 발짝도 아니에요. 몇 발짝은 더 느린 것 같아. 그래도 열심히 배워서 뭐 남주냐. 그래서 뭐 그런 말이 있잖아요, 항상. 그래서 저도 배우는 거는 되게 좋아하는 거거든요. 그래서 어차피 배워서 내가 흡수하는 거고 내가 사용할 거니까 그거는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열심히 배우는 욕심은 많아요, 지금. 뭐, 제 지금 여기 장비 보면 완전히 제가 사람들이 그럴 거예요. 아, 얘는 무슨 스튜디오 뭐 전문 사진 작가냐, 뭐 그렇게 얘기할 수 있어요. 근데 저는 이거 하나씩 하나씩 전부 다 뭐 학교 가서 배운 게 아니라 진짜 유튜브 여기저기 찾으면서 이게 다 배워서 메모해놓고 그런 거거든요. 그리고 이제 자꾸 사용하다 보면 그 사용법의 노하우를 알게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제가 그런 거를 이제 많이 연구하는 것도 자체도 좋아하기 때문에 많이 배우고 있고, 앞으로 시대가 나이와 상관없이 이제 주로 이제 디지털 세계로 이제 가잖아요. 그런 시각으로 가기 때문에 아무래도 디지털로 가게 되면 좀 보편성으로 좀 더 넓게 알려져 있는 게 이제 사진 이제 편집이나 영상이나 이런 거, 소셜 미디어 뭐 만드는 거, 그래픽 만드는 게 이거 못하면 진짜 제가 봐도 아무리 AI가 아주 활발한 시대라 그래도 내 맛에 맞게 내가 만들어낸 거하고 AI가 만들어낸 거하고 그 차이가 엄청 크더라고요. 제가 그 테스트를 해봤거든요. 그래서 저는 AI가 우리한테 해줄 수 없는 거는 우리가 지니고 있는 말하자면 이 imagination이에요. 상상력. 그거는 우리가 사람이든 뭐 AI든 누구든 뭐 집안 청소는 가르쳐줘서 자기가 가르친 대로 할 수가 있어요. 그죠? 애들도 그렇고. 하지만은 상상력만큼은, 나만의 상상력만큼은 다 똑같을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그 상상력은 누구나 그거를 내 거를 베낄 수가 없어요. 상상력은 배워서 되는 게 아니라 상상력은 내가 풍부한 감성에서 내 풍부한 머릿속에서 이거 쥐어 짜내는 거거든요. 이 상상력으로 내가 1분 뭐 사진 영상을 편집하려고 그랬냐면 내 상상력으로 할 때면 한 1시간 더 걸릴 거예요. 왜냐하면 이 생각 저런 생각 이 생각 어떻게 하면 색깔 더 이쁘게 하지만은 AI 같은 경우는 뭐 3초? 3초에 딱 나오잖아요. 그래도 저는 시간이 좀 더 걸리더라도 저는 저의 오가닉 방식으로 저의 상상력을 다 통합을 해서 그렇게 만드는 게 하려고 합니다. 5년 후 당신이 어떤 사람이 될지는 무엇에 따라 달라집니다. 그게 뭘까요? 당신이 읽는 책, 당신이 먹는 음식, 당신이 만드는 습관, 그리고 또 만나는 친구, 당신이 하는 운동, 투자하는 돈, 그리고 당신이 하는 희생입니다. 우리가 매일 조금씩 하는 노력이 당신을 가장 많이 변화를 시킬 수 있다고 합니다. 자기 몸을 상하게 하면서까지 해내야 할 일은 없고 내 마음에 상처를 주면서까지 지켜내야 하는 관계는 없다. 세상에서 가장 소중한 건 내 자신이다. 가을의 평온함을 느껴보세요. 색다른 잎들이 부드럽게 흔들리는 가을 바람을 따라 우리는 서서히 느긋하게 시간을 보내며 가을의 아름다움을 즐길 때입니다. 이 아름다운 계절에 즐길 수 있는 평온한 활동 몇 가지를 제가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자연 속에서 여유로운 산책, 공원, 숲 혹은 동네에서도 가을의 화려한 잎들을 만나보세요. 향기로운 풍경과 화려한 색감이 마음을 안정시켜주며 일상의 바쁨에서 잠시 벗어날 수 있는 시간을 선사합니다.
좋은 책과 함께하는 휴식. 낮이 짧아지는 가을에는 편안한 독서 공간에서 여유를 찾아보세요. 부드러운 담요에 싸여 향긋한 차나 핫초코를 마시며 매혹적인 소설의 세계에 몰두해보세요. 상상력을 펼치며 새로운 세계와 캐릭터를 만나보세요. 명상과 마음을 다스리는 활동. 가을은 자기 자신과 연결되고 마음을 다스리는 시간을 가져보기 안성맞춤입니다. 명상 혹은 요가, 간단히 깊게 숨을 들여 마시며 현재의 순간을 감사하며 여유를 찾아보세요. 이러한 실천은 평온과 균형을 회복하는 데 도움을 줄 것입니다. 계절 맞는 간식 즐기기. 가을의 위로를 느껴보세요. 따뜻한 사과파이, 호박 스파이스 라떼 혹은 시나몬 향기 풍기는 맛있는 쿠키를 즐겨보세요. 아름다움을 담아내기. 카메라나 스마트폰을 가져와 가을의 멋진 풍경을 담아보세요. 아름다운 풍경, 화려한 일몰 혹은 뛰어넘을 준비가 된 낙엽더미 등을 사진에 담아 창의력을 발휘해보세요. 이러한 순간들을 기억에 간직할 수 있습니다. 가을은 변화와 반성의 계절입니다. 우리는 서서히 느긋하게 시간을 보내며 가을이 가져다주는 평온함을 받아들이고 내면의 평안을 찾아보는 시간을 가져봅니다. 그래서 오늘도 제가 매일 거진 한 문장 정도는 제가 항상 이렇게 읽어보면서 거기에서 생각나는데 또 공감을 하면서 그런 문장을 볼 때 내 자신을 돌아보면서 나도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서 더 한층 나가고, 왜냐하면 사람의 발전은 이게 unlimited, 이게 무한 제한이 없다고 합니다. 이게 가는 방향이. 그렇기 때문에 내가 생각하는 대로 내 상상대로 이렇게 갔다 저렇게 갔다 그럴 수도 있고, 그래서 저는 이제 여러분이 나에 맞게, 그러니까 right place at the right time, 그러니까 내가 있는 데에서 뭐 멀리 딴 데 뭐 그런 생각할 필요가 없이 내 집 안에서 내가 있는 공간에서 내가 무엇을 할 수 있을까, 내가 무엇을 더 재미를 느낄 수 있을까, 그런 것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가끔 가다가 남편한테 잔소리도 좀 하고, 내가 입이 있으니까 잔소리를 하는 거지, 입이 없으면 잔소리를 하겠습니까, 여러분?
어떤 분은 또 그렇게 얘기해요. 아, 귀찮아서 잔소리도 이제 못하겠다고, 지친다고. <laughs> 근데 저는 잔소리 하는 것도 그게 스트레스 하나에 푸는 거에 하나의 일종이에요. 물론 들어주는 사람들도 그거 좀 힘들겠지. 근데 저희 집안 같은 경우에는 제가 좀 성격이 남자 같고 저희 아저씨가 여자 같기 때문에 제가 오히려 잔소리를 들어요. 제가. 그러기 때문에 잔소리를 듣는데 저는 딴 생각하고 있어. <laughs> 이쪽 귀로 듣고 이쪽 귀로 흘려 보내거든요. 어차피 쓸데없는 말이에요. 쓸데없는 말. 부부 사이 이렇게 오래 있으면 진짜 뭐가 진리고 뭐가 그런 게 안 들어와요, 머리에. 거진 다 아이, 쓸데없는 말이야, 그렇게 생각하고 있어요. 잔소리 한다 그래서 얼굴 찡그리고 막 씩씩거리며 그럴 필요가 없어요, 진짜. 그러면 나만 속상해요. 아, 그렇다고 내가 꿀컥 해가지고 아, 이거 참아야지. 그거 참지 마세요. 그것도 병나요. 그냥 허허 웃어버려요. 웃어서 넘기세요, 그냥. 저희 아저씨는 진짜 착하고 저는 이렇게 항상 웃는 얼굴이기 때문에 아무리 아저씨가 저한테 짜증을 내려 그래도 저는 계속 웃고 있으니까 <laughs> 아저씨가 그냥 이럽니다. 그러니까 사람을 그러니까 짜증나다고 서로 얼굴 찌끄리며 마음만 상하잖아요. 그럴 필요가 있어요? 같은 집에 살고 같은 지붕 아래 살고 같은 침대에 자는데, 그러기 때문에 그냥 서로 마음 편하는 게, 편하게 해주는 게 더 좋아요. 그래서 항상 우리는 웃고 삽시다, 그 말이에요. 웃는 사람한테 누가 침 뱉는 사람 있어요? 웃는 사람한테 누가 뭐라 그러는 사람 없어요? 그런 사람도 있겠죠. 지금은 미친 세상이니까. 하지만은 우는 것보다 웃는 게 더 낫다, 이 말이에요. 재미없는 인생살이 그렇게 얘기하면 진짜 내 인생살이가 떡질 같고, 인생살이가 어쨌든 우리가 환한 나를 바라보면서 웃고 삽시다. 왜냐? 우는 것보다 웃는 게 더 좋으니까.